자, 막힌 혈관을 뚫는 트래펑이 있습니다. 뭔 것 같으세요? 자, 그리고 또 뇌졸중에 특별히 좋은 운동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노력한 만큼 좋아지는데요. 특별히 우리 몸은 정말 신묘막측하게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죽은 뇌세포 옆이나 다른 뇌세포에는 죽은 뇌세포의 기능을 대신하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복을 위해서는 먼저 뇌세포를 끊임없이 자극해야 합니다. 특별히 마비가 온 손이나 마비가 온 다리를 계속 움직여서 자극을 해주면 상당히 빨리 뇌졸중 기운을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만약 움직이기가 어렵다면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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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거리시고, 꼼지락거리기도 어렵다면 마음으로라도 움직이셔야 합니다. 마음으로 하늘을 날게 할 수는 없지만 진심으로 마음을 먹는다면 지금보다 더 멀리 뛰어서 날아오르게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뇌졸중에 좋은 이 어깨 운동과 발목 운동이 있는데 잠깐 소개하자면, 어깨를 유연하게 만들기 위해서 오십견통하고 뇌졸중에 오는 사인하고는 좀 다릅니다. 오십견이 많이 들어오셨었죠? 오십견이 오니까 어떠세요? 팔을 잘 안 하고 잘 안 들고 막 이래서 운동 부족이고 이러면서 오십견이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는 통증이 오잖아요. 근데 뇌졸중에 이게 팔이 어눌해지면서 올라가지 않을 때는 이 오십견하고는 좀 다른 증세가 오죠. 자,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건강한 팔이 불편한 팔을 받쳐듭니다. 요런 모양처럼 건강한 팔이 불편한 팔을 이렇게 받쳐듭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잘 안 올라가겠지만 어깨 높이만큼 건강한 팔 쪽으로 이렇게 옮겨봅니다. 어깨 높이만큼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봅니다. 이런 운동을 자, 자주 반복하시면 어깨가 상당히 유연하게 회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만큼 살짝 살짝씩 꼭 이런 방법이 아니어도 어깨가 유연해질 수 있는 운동을 자주 반복하시다 보면 굉장히 빨리 혈전이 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발목을 유연하게 하는 운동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벽에다 대고 팔 길이만큼 벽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섭니다. 그리고 양쪽 발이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양쪽 발을 보폭만큼 앞뒤로 이렇게 위치하게 합니다. 이런 그림 보시는 것처럼. 그 다음에 팔을 앞으로 뻗어서 손으로 이렇게 벽을 짚습니다. 그리고 앞쪽 다리의 무릎을 천천히 굽히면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때 허리가 꺾이거나 굽히지 않게 하고 뒤꿈치를 들고 이렇게 내리는 것이 아니라 뒤꿈치를 바닥에 붙이고 이렇게 천천히 내려주십니다. 이런 자세를 십 초에서 이십 초, 삼십 초간 유지하시다 보면 발목이 상당히 유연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깨 운동이나 발목 운동을 통해서 뇌졸중에 그런 도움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팔 운동도, 이런 어깨 운동도, 이런 다리 운동도 하기가 어렵다면 꼼지락거리고, 꼼지락거리기도 어려우면 마음으로라도 움직이라. 왜냐면요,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은 추상적인 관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구체적인 물질로 변화돼서 우리 몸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뇌졸중이 이제 왔고 이제 좀 중증 상태가 돼서 굉장히 심각한 중풍 환자 사인이 오더라도 여러분 꼼지락거리시고 꼼지락거리기라도 어려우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마음으로 나는 연습을 계속 하시라고요. 마음을 바꾸면 몸이 바뀌고 몸이 바뀌면 생활이 바뀐다는 그 원리를 잊지 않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뇌졸중에 걸렸다고 할지라도 타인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할 수 있는 동작보다 좀 더 크게 움직입니다. 소극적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래서 천천히 마비된 부위가 아직 살아있다는 것을, 그 부위를 살리려는 강력한 의지와 그런 바람을 계속 내 몸과 대화하셔야 합니다. 비록 지금은 병들었지만 우리 몸은 그 진심을 읽고 그 방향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내 몸은 내 생각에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몸을 믿고 믿는 만큼 돌아온다는 사실에 대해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뇌졸중 환자가 삼삼삼 사인도 받아들이지 않았을 뿐더러 게다가 안 된다고 미리 포기합니다. 평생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하늘마을의 뇌종, 뇌졸중, 뇌경색, 모야모야 사인을 가지고 오신, 미국에서 오신 여자분이 계셨는데 이미 그 모야모야, 뇌졸중과 뇌경색의 중간쯤 되는 상태를 모야모야 <laughs> 뭔지 아세요? 모야모야입니다. 뇌졸중과 뇌경색의 중간쯤 되는 그 모야모야로 왔는데 합병이 심해서 꼭 당뇨합병처럼 당뇨합병도 있었고 그런데 이제 눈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그 사인이 왔을 때 바로 한국으로 나와서 하늘마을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삼삼삼을 세 번 정도 했더니 그다음부터 시력이 트이고 눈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회복이 됐었는데요. 여러분 안 된다고 포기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조 디스펜자의 이야기처럼 그 이야기가 여러분과 저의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풍 환자는 막힌 혈관만 혈액순환에 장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옆 혈관은 물론 거의 모든 혈관의 순환 기능이 떨어져 있어요. 따라서 혈액순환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삶으로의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막힌 혈관 뚫는 트레펑, 트레펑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세면대 막히고 변기 막힐 때 뭘로 뚫으세요? 트레펑으로 뚫으시죠? 여러분의 뇌혈관, 제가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폐색된 걸 뚫으셔야 된다 그러면 저는 대장 폐색 없는데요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직 잘 모르셔서. 여러분의 모든 병은 혈관이 막혀서 생긴 병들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자꾸 정전기 막 저리고 막 손발 저리고 항암하신 분들은 특별히 더 하시죠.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자, 막힌 혈관을 뚫는 트레펑이 있습니다. 뭔 것 같으세요?
뭘로 뚫으면 될까요? 고혈압약으로 뚫으면 될까요? 혈전을 부드럽게 용해시켜줘서 뭘로 뚫으면 될까요? 예, 콜트 에셀스틴 박사가 얘기하는 바로 one diet인 채식 자연식물식에 있는 nitric oxide가 채소들이, 과일이 이 혈관을 어떻게 뚫는지 그 공식을 보여준 그 공식을 제가 이제 지방의 범인 강의할 때 여러분들에게 도표를 쫙 보여서, 보여드리면서 이 혈관이 막혀서 스텐트를 하고 바이패스한 환자들이 삼 주 만에 채식 식물식을 하면서 혈관이 어떻게 뚫렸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지방의 범인이라는 제 강의를 들으셔도 되고, 또는 콜트 에셀스틴 박사의 지방의 범인이라는 책을 사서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nitric oxide가 혈관을 뚫는 그 기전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이 굉장한데요. 여러분이 뇌수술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뚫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뇌졸중을 유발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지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액을 끈적이게 만드는 동물성 단백질이나 또는 동물성 지방과 같은 insulin like growth factor 원이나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원, 고기와 생선에 많이 들어있는 메티오닌, 이런 것들이 뇌혈관을 다 막고 심장혈관을 다 막고 여러분의 간에 축적이 되면 그게 간경화 간암이 되고, 폐에 축적이 되면 스팟으로 폐 다발적으로 암이 되고, 유방에 우유 계란 많이 드셔서 그것이 바로 유방암을, 호르몬성 암들을 유발하고, 그래서 병을 유발하는 모든 음식들을 여러분들이 제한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대신에 피를 맑게 하는, 예, 혈관에 어혈 뭉친 것 같은 거를 다 풀어주는 one diet만으로 수술할 필요가 없이 많은 말기 환자들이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미채식과 건강채식으로 뇌졸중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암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뇌졸중이나 모든 암을 유발하는 것이 바로 운동 부족과 과로, 그리고 과식. 그래서 반대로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오늘 산에 다니시면서 규칙적으로 계속적으로 운동하시면 무슨 주사? 면역주사. 천칠백만 원짜리 면역주사 열 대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제가 왜 자꾸 그 얘기하는 줄 아세요? 저희 요양원에 면역주사 맞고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이미 이제 말기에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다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독일에서 면역주사가 이제 독일과 일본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도, 독일에서 사이, 사이토케인에서 개발될 때마다 그 주사를 계속 맞고 다니시던 선생님이 한번 오셨습니다. 한 교수님이. 예, 그분이 <laughs> 한 이억이 넘게 면역주사를 맞고 오셨는데 <laughs> 더 효과적인 게 여러분 뭐냐면 운동을 하시면서 하루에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두 차례만 일주일만 운동하셔도 여러분이 면역주사 한 대, 두 대 맞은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이 뇌세포의 혈관에 산소 포화도가 쑥쑥쑥쑥 올라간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꾸 뇌가 졸도하게 만드는 이런 음식들, 자꾸 혈관에 암을 유발하는 이런 음식들이 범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식생활과 이런 생활습관, 라이프스타일이 모조리 바뀌어버리면 여러분이 회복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숲치유에 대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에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자연치유를 하시려고 해도 도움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숲이 주는 치유제의 힘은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그래서 숲으로 가시게 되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스트레스가 받지 않게 자꾸 뚜껑 열리지 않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런 즐겁고 긍정적인 태도, 이것이 바로 해답이라는 것입니다.